안녕하세요. 일상탈출티브입니다. 제가 있는 곳은요, 청주 오송입니다. 그리고 오늘이 9월 15일입니다. 지금요, 저기입니다. 삼동파 지금 추비를 좀 했어요. 복합비를 살짝 던졌는데요. 어제 그저께 비 오고 난 뒤 이제 이렇게 던졌습니다. 앞에 영상 보시면은 그게 뭐냐면요, 그 삼동파 있지 않습니까? 삼동파 모종을 키우려고 7월 달에 6월 30일, 그 다음에 7월 초순에 뿌렸던 건데 전멸했습니다. 한 5분의 1 남았을까요? 그게 왜 그러냐면요, 토양살충제 안 뿌리고 방역을 제대로 못하다 보니까 그 벌레들이 딱 3일 만에 그렇게 작살이 나버렸습니다. 오늘 드릴 말씀은요, 그겁니다. 예전에 제가 이거 주화 저기 하면서 삼동파 모종 판매에 대해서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? 원래는 9월이 오기 전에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, 그 앞에 보신 그 모종 있지 않습니까? 그게 그렇게 되는 바람에 올리지를 못했습니다. 하여튼 뭐 올해는 가뭄도 가뭄이지만은 또 그 벌레 있지 않습니까? 해충 피해가 너무 심해서 참 어렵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모종 판매 영상을 말씀드리는 건데, 제가 지금 그 어디죠? 그 네이버 쿠팡 그쪽을 검색을 해봤습니다. 해봤는데 우선 그거 먼저 얘기해야 되겠네. 거기 지금 삼동파 모종 판다고, 자색 삼동파 모종 판다고 올려놓은 사진들 보면은 대부분이 내 사진입니다. 어떤 경우는 내 손바닥까지 있더라고요. 제가 이렇게 주화를 잡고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? 그것까지 있더라고요. 그게 아마 네이버 카페 활동할 때 아마 2017, 8년도에 올려놓은 건데 그거 갖다가들 붙여서 썼더라고요. 또 한 가지 뭐가 있냐면, 자색 삼동파가 아니고 사진은 자색삼동파 주화인데 판매는 일반 삼동파가 올라가는 글도 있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자색 삼동파를 판매하는 걸 봤는데 모종 있지 않습니까? 보통 이제 10개에 한 사람만 모종 10개에 10개에 24,000원인가 그렇고요. 그 다음에 3만원대, 3만 한 1, 2천 원대 있고, 그 다음에 그 택배비 별도입니다. 택배비 별도. 그러니까 4, 5천 원이 추가로 되는 겁니다. 그리고 15개짜리가 5만원짜리, 49,000원짜리가 있더라고요. 그걸 보고 이제 참고를 하는 거고요. 또 저 또한 그렇게 지금 한 50여 평 지금 한 거 하고 또 다른 데도 했던 거 거의 다 죽었다고 보면 돼요. 그래서 중간중간에 섞을 건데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냐, 이게 저기입니다. 우리 육개장 같은 컵라면 사지 않습니까? 거기서 주는 나무젓가락입니다. 요거를 뽀갰을 때 그 정도 크기를 보시면 됩니다. 그거보다 좀 큰 것도 있고요, 적은 것, 그 정도 기준. 그래서 20개에 20개입니다. 20포기에 택배비 포함 25,000원으로 책정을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20개에 25,000원. 만약에 내가 그 모종을 좀 살렸으면 좀 더 저렴할 건데 거의 다 죽었어요. 5분 지금 제가 말씀드리지만 그 앞에 영상 있지 않습니까? 첫머리 한 20초 동안 그렇게 된 거예요, 그게. 그래서 조금만 이제 영상 촬영할 거, 그리고 씨 받을 거 있지 않습니까? 그것들만 남겨놓고 이렇게 판매를 좀 하고자 합니다. 중간중간에 솎아서 보낼 거예요. 요 정도. 요거보다는 더 클 겁니다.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, 제가 이제 뽑아 보낼 때 여기 이렇게 잡아서 뽑을 겁니다. 이렇게, 그죠? 여기를 이렇게 잡으면은 이게 한 포기가 아니고요. 여기 보시면은 네 포기입니다. 이거는 여기 보시면 이거는 4개짜리입니다. 보십시오. 4개. 4개짜리이고요. 어떤 경우는 보면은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 잘 나왔네. 여기 좀 총 나왔죠. 요거. 그러니까 한 포기, 두 포기가 된 겁니다. 이건. 이게 지금 자색 삼동파는 지금 키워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숫자가 늘어나는 게 저기하고 비슷해요. 쪽파하고 비슷합니다. 그래서 그렇게 숫자 카운팅을 할 겁니다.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? 한 포기 원래 하나에서 두 포기로, 여기도 보면은 한 개에서 두 포기로 이렇게 늘어났는데, 요것을 그러면은 좀 보십시오. 여기 두 촉이 올라왔지 않습니까? 난 올라오듯이. 그러면 두 촉, 그러니까 두 뿌리로 보시면 돼요. 그렇게 해가지고 20포기에 20주에 택배비 포함 택배비 포함해서 25,000원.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일상탈출티비가 아니고 고정 댓글에다가요, 그 저기 있지 않습니까? 새로 개설한 그 텃밭에서 TV 있지 않습니까? 그 영상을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. 그러면 거기에 가셔가지고 고정 댓글에 다른 그 링크를 보시고 그쪽에 가셔서 그것을 거기에 필요한 양식이 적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보고 주문을 해 주시는데요. 댓글에다가 신청합니다. 꼭 이렇게 작성을 해 주십시오. 글쎄 뭐 많이 판매가 되려나 모르겠어요. 왜냐면 또 내년 또 저기를 주화를 받기 위해서 하여튼 뭐 봐서 되는 양껏 이렇게 좀 뭐 뽑아서 파는 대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보내는 건 일주일에 한 번씩 보내겠습니다. 일주일에 화요일 날, 매주 화요일 날 우체국에 접수를 하겠습니다. 마냥 할 수는 없거든요. 일주일에 한 번, 매주 화요일 날 우체국에 접수를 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삼동파, 그러니까 자색 삼동파죠. 자색 삼동파 판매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. 고맙습니다.